초기에는 엑시노스 탑재는 없을 것으로 예상했으나 지금은 탑재 가능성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IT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. 오늘은 대략 두 달 뒤에 공개 예정인 갤럭시 S25 최신 성능 출고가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영상을 상당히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는데 기존에 제가 개인 사정으로 해외에 있었기도 했고 저희 부모님이 최근에 대학병원에 입원을 하셔가지고 좀 바쁘게 지내다가 이제부터 다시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 아무튼 빠르게 살펴볼게요. 먼저 칩셋 관련해서 초반에는 엑시노스가 망했다, 반대로 디멘 아니면 퀄컴 8 엘리트가 들어갈 확률이 매우 크다고 했지만 가장 최근에 긱벤치 6 점수 유출을 보면 갤럭시 S25 플러스로 추정되는 기종이 긱벤치에 올라왔는데 기존 유출들은 항상 퀄컴이었지만 이번에는 엑시노스 2500으로 추정되는 칩셋이 올라왔더라고요. 국내외 유출 루머로는 이전까진 메인으론 퀄컴 8 엘리트가 매우 유력했으나 일부 국가들이나 일부 모델 한정으로 엑시노스 2500 탑재를 계속 추진하거나 노력을 한다 하더라고요. 그 이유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8 엘리트 칩셋 단가가 대폭 올랐다고 하죠. 하나에 20만원 좀 넘는다는 루머가 있기도 하고 전작 칩셋 대비 무려 20% 정도 인상이 될 예정이라는 루머도 매우 많기 때문에 삼성 입장에서는 출고가는 미국 기준 계속 동결을 해왔지만 칩셋 원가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사 칩셋 엑시노스 2500을 넣는 게 가장 좋겠죠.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번 유출 모델들은 유럽판으로 추정이 되며 국내라든지 미국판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첫 엑시노스 2500 제품이다 보니 clock도 낮은 걸 볼 때 테스트판일 확률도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점수 또한 싱글은 2300점대, 멀티코어가 8100점대라 우선 성능은 엑시노스 2400보다 소폭 오르긴 했습니다. 싱글은 300점 정도 더 높고 15% 정도 상승과 멀티코어는 대략 25% 정도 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성능 오른 것은 맞지만 문제는 8 엘리트와 디멘시티 9400이 워낙 괴물 수준으로 나왔다 보니 여전히 좀 성능이 경쟁사 대비 약간 못 미치는 점수이긴 해요. 예를 들어 8 엘리트가 탑재된 갤럭시 S25 울트라 모델 기준으로 보면 싱글은 2300점대, 멀티코어가 9300점대로 싱글은 비슷하지만 멀티코어가 15% 정도 차이가 있었고 가장 높은 긱벤치 유출을 보면 싱글은 3100점대, 멀티코어가 무려 1200점대라는 경이로운 유출 점수도 있었던 만큼 암만 평균을 내서 비교를 해봐도 엑시노스 2500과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결론은 삼성은 칩셋 이원화를 계속 추진해왔기도 했고 전작은 국내 기준 울트라에만 스냅드래곤을 넣고 기본형은 엑시노스를 넣었는데 참고로 유럽판도 똑같이 탑재를 했거든요. 아마 유럽판에는 우선적으로 엑시노스를 넣는 것으로 추진하는 것 같고 문제는 국내도 이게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초기에는 엑시노스 탑재는 없을 것으로 예상했으나 지금은 탑재 가능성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반대로 S25 울트라의 경우에는 8 엘리트가 매우 유력하기도 하고 참고로 clock을 보면 샤오미 15기 중에는 4.32GHz였던 게 갤럭시는 4.47GHz로 기록이 되어 있다 보니 이번에도 퀄컴의 높은 수율 버전 칩셋이 탑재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렇다 보니 S25 울트라는 명기 확정 아닌가 싶어요. 그러나 루머로는 기존 갤럭시 탭 S10 울트라가 1테라 모델 한정으로 16기가 램 탑재를 해준 만큼 S25 울트라도 16기가 램 탑재가 매우 유력해 보이지만 아직까진 유출로는 12기가 램 버전만 나오고 있어서 16기가는 들어간다 해도 1테라 모델에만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너무 좋은 소식은 또 있는 건 아닌 게 앞서 말했다시피 퀄컴 칩셋 단가가 대당 20만원이 조금 넘다 보니까 샤오미 측에서도 항상 가격을 동결을 고집했지만 이번 신제품에서 10% 정도 출고가 인상을 한 만큼 삼성 갤럭시도 아마 가격 인상이 매우 높지 않을까. 그러면 S24 울트라가 170만원이었다면 10만원에서 20만원 인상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성능 압도적인 건 좋긴 하지만 가격이 좀 많이 걸리죠. 그런데 이건 단순 제 생각일 수도 있는 게 170만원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대가 맞지만 막상 까보니까 울트라가 가장 잘 팔리기도 했고 아마 요즘은 가격이 비싸더라도 완벽한 제품이라면 불티나게 팔리는 것을 볼 때 막상 나와서 보면 S25 울트라는 여전히 잘 팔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. 아무튼 요약을 해드리자면 엑시노스 탑재 기종이 유출된 만큼 만약에 한국에는 기본형은 엑시노스가 울트라에만 퀄컴이 탑재가 된다 하면 아마도 저는 S25 울트라 구매를 할 것 같고 기본형은 실기기 리뷰가 올라오고 나서 고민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반대로 국내판 기준 전량 퀄컴 8 엘리트가 들어간다 하면 그냥 고민하지 말고 울트라는 기본형이는 거의 다 명기가 되지 않을까. 기본형이 아마도 S23에 버금가는 명기가 될 확률이 매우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무튼 더 유용한 정보 나온다면 빠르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!